큐! 액션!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할머니, <laughs> 할머니 안녕하세요. 할머님이라고 할게요.
네, 안녕.
네, 할머님. 네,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네, 네, 잘 지냈어요.
아, 네. 아니, 근데 요즘에 어떻게 지내셨어요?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은데.
네, 지금 한 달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일이 좀 많이 바쁘기도 하고, 지금 갑작스럽게 이제 몸이 너무 계속해서 안 좋아져가지고, 지금 조금 힘들더라고요.
네네. 목 상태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네. 목 상태도 별로 안 좋아. 왜 어디 아파요?
지금 벌써 지금 저번 달에도 감기에 걸리더니 오늘 또 감기에 걸려가지고, 지금 몸살기가.
아, 근데 이거는 시청자분들하고 다 공통된 그 얘기인데 요즘에 감기하고 코로나 갑자기 급증한다고 조심하라고 그러더라고요.
네, 다행히 코로나는 아니고, 그냥 조금 일하면서 무리를 해가지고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
조심하세요. 네. 아, 일하면서.
네.
아니, 근데 목 상태 그 썰 푸실 수 있으시겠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약 먹었어요.
괜찮아요.
네.
그래요?
사연 기다리면서 조금 한숨 자가지고 <laughs> 괜찮습니다.
아, 네네네네. 이번 주 이렇게 말씀해 주실 사연이 어떤 내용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네.
보니까 좀 뭔가 집하고 좀 연관돼 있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이게 너무 좀 자극적이어서 이게 조금 현실성이 없을 수도 있고 이게 듣고 계신 분들이 이제는 조금 이거 진짜야?
아, 네네네. 네.
가짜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래서 제가 사진을 첨부를 했었어요.
아, 현실 공포. 근데 이 일은 다 잘 해결되신 거죠?
네. 네, 일은 다행히 조금 해결이 조금 미궁으로 빠진 것 같아요. 이게 해결이.
뭐야, <gasps> 그럼 아직
그래도 조금 잘 살고 있으니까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잠재적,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걸 언제든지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일이네요? 이 얘기를 함으로써 또 뭔가 일이 벌어지진 않겠죠? 나 항상 죄송스러워요, 이런 얘기 들을 때마다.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은 건가요? 알겠습니다.
네.
네. 우리 할머님께서 위험해지시면 안 되니까. 자, 우리 할머님 그러면은 준비되셨습니까?
네, 됐습니다.
<clears throat> 네네. 우리 할머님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해주세요. 큐! 액션! 큐! 액션!
네, 때는 2년 전 겨울 12월 달이었고요. 혼자 이젠 외롭게 지내다 보니까 뭐 외롭기도 하고 공허하기도 하고 뭐 연애보다는 조금 반려동물에 조금 관심이 많아가지고 키워볼까 해서 이제는 고양이한테 좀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커뮤니티 모임에도 가입하고 신중히 입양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렇게 올라오는 아이들 사진이나 영상이나 안타까운 사연들만 보면서 며칠이 지나고 게시물이 하나가 올라왔는데 키우던 고양이가 집을 나갔다고 이제는 삼색 고양이에 눈 밑에 점이 있는 고양이를 찾는다는 게시물과 이 고양이를 찾으실 봉사자분들을 모집하는 글이 올라왔어요. 보니까 제가 살던 동네 근처이기도 하고 이제 시간도 괜찮았고 어떻게 찾고 또 이 친구들을 더 알 수 있지 않을까라는 호기심에 저도 봉사에 참여하게 됐어요. 일단 봉사하시는 분들은 그 잃어버리신 주인 포함해서 4명 정도였고 찾는 게 생각보다 특별하지는 않더라고요. 전단지를 제작해 이젠 붙이고 뿌리고 또 키우던 고양이가 집을 나가면 자기도 패닉이 오니까 이틀에서 3일은 집 근처에 숨어 있다가 점점 이제는 행동 반경을 넓혀서 그때부터는 종잡을 수 없다고 해서 골든타임을 놓치면 안 된다고 해서 이젠 집 주변을 수색하면서 숨을 만한 곳을 전부 찾아다니다가 등잔 밑이 없다고 해서 다행히 집주인이 살고 있는 건물 지하 빈집에 숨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이젠 좋아하는 간식과 놓고 기다렸는데 아쉽게도 그 아크릴판 그 구멍으로 다시 도망을 가더라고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이젠 다시 천천히 찾아봐도 보이지 않고 골든타임을 지나면서 점점 봉사자분들도 지쳐갔어요. 주인분도 이제는 많이 힘들어하더라고요. 이젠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하루에 몇만 보를 걸으면서 전단지 작업도 계속하고 밤에는 고양이가 숨을 만한 곳들을 전부 찾으러 다녔어요. 빌라, 지하, 뜯겨진 방충망이 있는 열린 빈집들, 공원 숲속이며 전부. 네, 저렇게 되어 있는 지하들이나 이젠 야간에 있는 이제 그런 곳을 들어가니까 아무래도 이젠 무섭기도 하고 위험하기도 했어요. 이제는 어떤 빌라는 복도식으로 되어 있는 구조인데 지하의 집들이 전부 빈집이더라고요. 어떤 집은 벽면에 부적이 가득했고 어떤 집은 현관문 손잡이에 오색실로 묶여 있기도 했고 오래된 집에서 나는 냄새? 곰팡이 냄새가 아닌 한 번도 맡아보진 못한 악취와 마치 TV 수신이 안 돼서 지지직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이렇게 시간을 보니까 새벽 1시가 넘어서 그냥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돌아가는 게 낫겠다 싶어 돌아가려는데 핸드폰 화면을 보니 핸드폰 수신이 끊겨 있더라고요. 고양이를 잃어버린 주인분 핸드폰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아니, 바로 위층에 사람들이 거주하는데 그저 계단 한 번 내려왔다고 이렇게 핸드폰이 안 터지고 집들도 이상하고 해서 서둘러 나와 그날은 그렇게 수색을 끝냈어요. 며칠 몇 주 동안 계속 하루에 몇 시간씩 이 작업을 하니까 저도 많이 지치더라고요. 그래서 고양이를 잃어버린 주인분께 좀 죄송하게도 연락을 피하기도 했는데 오히려 자기 때문에 너무 피해를 줘서 너무 죄송하다고 고맙다라고 문자에 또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 나머지 봉사자분들도 이젠 개인 일들로 이젠 도와줄 수 없기에 그래서 이왕 도와준 김에 계속 도와주자 해서 도와드렸어요. 그날은 주인분도 몸이 좋지 않아 전단지 작업만 하고 들어가 이젠 쉬며 깜빡 잠이 들었는데 주인분께서 전화가 왔는데 근데 시간이 늦어 혼자 가게 보기에는 무섭다고 해서 시간을 보니까 자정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제보 장소에서 만나 살펴보니 찾는 고양이가 아니더라고요. 아쉽게 돌아가는 길에도 후레쉬 켜면서 주위를 살피는데 이제 어떤 빌라 지하인데 방충망이 뜯어져 있어 가만 살펴보니 충분히 고양이가 뜯어놓은 거더라고요. 그 노란색으로 화면 비춰진 곳이 진 사건 현장인데 거기서 이제는 초록색 불빛이 번쩍하더니 고양이 울음소리가 들리더라고요. 확인차 빌라 지하로 들어가 보니 집이 3개가 있더라고요. 왼쪽 하나, 가운데 하나, 오른쪽 하나. 왼쪽은 물탱크실이었고 소리가 들린 곳은 이제는 보였던 곳은 가운데 집이어서 이젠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후레쉬도 끄고 발소리도 숨죽인 채 천천히 들어갔는데 썩은 내가 너무 심했고 피냄새가 코를 찌르더라고요. 가만히 가보니까 오른쪽 방에서 들려 살며시 다가갔는데 창가 달빛에 살며시 보이는 그림자는 고양이라고 하기에는 컸어요. 그림자가 굉장히 컸어요. 그 큰 그림자는 구석에서 가만히 있었는데 소리가 고양이 울음소리가 아니라 와그득 와그득 질꺽질꺽 거리는 소리가 들리면서 뭔가 바쁘게 움직여 보였어요.
설마.
후레쉬를 약하게 살짝 비추자마자 저는 바로 그냥 주인분 손잡고 미친 듯이 뛰었어요. 진짜 계속 뛰었어요. 후레쉬에 비친 건 여자 사람이었어요. 근데 머리카락에 늘러붙은 피와 그 여자 입가에 묻은 피와 그 여자 손에 들린 건 고양이였어요.
오! 미친 거 아니야?
고양이를 뜯어먹고 있던 거였더라고요. 한참을 뛰고도 쉽게 진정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경찰에 신고하기는 애매하고 저희도 이제는 무단 침입이기도 하고 동물학대에 대한 법도 약하기도 했고 경찰분들도 이런 문제에 좀 안 하더라고요. 좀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고 커뮤니티 모임 리더분께 말씀드리고 글도 올리면서 그날 이후로부터는 밤 12시 넘어서는 수색을 안 하고 봉사하시는 분들도 늘면서 한 달 반 만에 고양이를 찾게 됐어요. 이젠 진짜 두 발 뻗고 편히 잘 수 있겠다 싶어 자려는데 누가 저희 집 문을 톡톡거리더라고요. 이젠 뭐 배달 말고는 올 사람도 없으니까 이제 신경도 안 쓰고 이제 잠을 잤어요. 정확히 10번 두드리고 안 들리더라고요. 원래 일상으로 돌아가 열심히 일하면서 지내는데 고양이를 잃어버린 주인분께 연락이 왔는데 그때는 너무 감사했다고 정말 감사하고 수고하셨다는 인사와 가볍게 인사를 주고받다가 요즘 자꾸 누가 새벽마다 현관문을 두드린다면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 집도 한번 그랬는데? 순간 서로 놀래서 벙쪘어요. 정말 멍해지더라고요. 주인분께서는 바로 경찰에 신고하셨고 일이 잘 해결되셨겠지 생각하고 주말이면 일이 쉬기 때문에 편히 누워 집에서 이젠 잠이 들었는데 또 누가 현관문을 두드리더라고요. 한 번은 무시했는데 두 번, 세 번, 네 번을 두드리더니 짜증이 확 나서 문을 열려고 했을 때 그 주인분께서 이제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누가 자꾸 현관문을 두드려요. 현관문 가운데 도어렌즈로 살며시 봤는데 검은 롱패딩을 입고 후드를 뒤집어 쓴 채 오른손은 뒷짐을 지고 왼손으로 문을 두드리는데 그 여자더라고요. 확실히 그 여자더라고요. 후드를 써도 내려온 저 긴 머리카락이 늘러붙어 있었고 그냥 딱 봐도 그 여자였어요.
입을 틀어막고 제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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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으로 외치고 움직이지 못했어요. 왜냐면 이 움직이는 소리마저 들릴까봐. 그래서 이젠 더 이제는 숨죽여서 있었어요. 더 무서운 건 그 여자가 씩 웃으면서
너 나 봤지?
라고 얘기하더니 현관문 손잡이를 한번 열어보고는 가는데 뒷짐지고 있던 오른손에는 식칼을 들고 있더라고요. 저도 바로 경찰에 신고했지만 빌라에 CCTV도 없었고 주변에도 CCTV가 없어서 이젠 차량 블랙박스밖에 없어 확인을 해보니까 여자가 들어온 건 확인이 됐는데 나가는 게 확인이 되지가 않았다는 거예요. 에이, 설마 아니겠지. 아니겠지. 제가 사는 빌라도 지하에 아무도 안 살거든요. 에이, 설마. 경찰분들하고 지하 집을 확인했는데 아무리 뒤져도 없더라고요. 근데 후레쉬를 이제 비치던 집안 한쪽 벽에 누가 칼로 난도질을 해놨는데 난도질을 보니까
죽여. 죽여.
죽여라고 난도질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베란다 창문이 열려 있더라고요. 분명 그 여자이고 사태가 심각하다는 걸 알고 이제 경찰분들도 이제 검거하려고 순찰도 강화하고 집 앞에서 이제는 잠복도 하고 이 여자의 신원을 확인해 보려고 별의별 지금 조사를 다 했는데 신원을 확인해 보니까 이제는 주민등록이 말소가 되었고 현재 거주지에 살고 있지 거주자 불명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이는 40대 여자더라고요.
너 나 봤지?
그 고양이 잃어버린 주인집 현관문을 두드린 것도 저 여자였고 그분은 이미 이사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이제는 바로 이사를 했고 근데 이사를 하기 전날 밤 부엌 창문 너머로 주차장이 바로 보이는데 그때 제가 1층에 살았어요. 1층에 살았는데 차량 너머로 그 여자가 저를 바라보며 또 웃더니 사라지더라고요. 저희가 고양이를 찾으러 다닌 걸 알았고 이제는 이 여자가 계속 쫓아다녔던 거예요, 저희를. 쫓아다니면서 집까지 알았던 거예요. 결국에 그 여자는 검거하지 못했지만 제 생각에는 떠돌이 노숙자가 아닐까 싶은 게 이제 원룸초들이 이제는 많다 보니까 불법 투기가 많아서 음식도 시킨 그릇에 그냥 버려요, 여기 사람들이. 그러면은 가끔 노숙자분들이 그 버린 음식을 대놓고 이제 벽에 서서 먹고 있어요. 배가 고프니까.
근데 이거 이제 겨울이고 하다 보니까 음식이 얼어 있으니까 자기도 배가 고프니까 배가 고픈 건지 아니면 뭐 때문에 그런 건지 이 여자는 고양이를 먹고 있던 게 아직도 겨울이면 생각이 남아서 저 사진을 찍으러 갔었을 때도 너무 힘들었어요. 그때 일이 생각나갖고. 근데 아직도 저렇게 창문이 열려 있더라고요. 여전히 그 안에 고양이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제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병 안 걸리나? 그 고양이 어떻게 먹어?
저도 놀랬어요. <laughs> 와, 그 소리가 이게 그 살을 뜯어먹는 그 질꺽질꺽한 소리부터 그 여자 입가에 있는 그 피부터 그 후레쉬를 잠깐 비치는데 구석에 이제 시체들이 좀 있더라고요.
으,
보니까 앞서 이제는 고양이가 자꾸 죽는다고 했잖아요, 이 동네에.
예.
보니까 이 여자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범인이.
음. 아, 진짜 너무한다. 그거 먹을 게 없어가지고 산짐승을 이렇게 고통스럽게 산채로 먹는 거잖아요. 그렇게 고양이 소리가 밖에서 울려 퍼졌으면.
그쵸?
그걸 어떻게 그 산채로 먹냐. 그거 진짜 도라이 같은 기집애 아니야, 그거.
그래서 진짜 이젠 두 번 다시 1층에는 안 살고 무조건 높은 층.
네. 무조건 높은 층.
저는 그래서 이제 두 번 다시 지금 고양이를 키우고 싶었는데 키우지를 못하겠더라고요. 그 생각 때문에.
아, 그러면 근데 그 동네에서는 지금은 안 나타나나 봐요. 보니까. 그 아직 그 노숙자가 예.
안 나타났는데, 나타나지는 않는데 문제점이 뭐냐면은 지하, 대부분 지하에 이제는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들은 있는데 사람이 살지가 않아요.
네.
다 빈집이에요.
어, 그래요.
네네.
이 일 있고 나서 그래요.
네.
제가 궁금한 건 그거예요. 그거를 너나 봤지라고 이제 그 여자가 물어봤고 이런 거를 이제 그 딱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그 죽어 죽어도 보고 막 이런 진짜 죽을 뻔한 일을 겪은 거잖아요.
네네. 네.
트라우마 없어요? 진짜 심할 것 같은데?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2월 달이면은 항상 이게 생각이 나고 창문을 못 열어요, 제가.
네. 아니, 난 사람도 못 만날 것 같아요.
창문을 못 열고 전부 다 암막 시트로 다 붙여놨어요.
아, 아니, 이건 생각도 하기 싫다, 진짜.
창문에다가.
그런 여자가 갑자기 막, 내가 커피숍에서 커피 먹고 있는데 갑자기 그런 일을 다 까먹고 있는데 딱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여기 근처에 이사 왔는데 혹시 길 좀 여쭤볼 수 있을까? 아, 네. 했을 때 걔가 웃으면서 근데 쳐다보고 있을 거 아니야. 오, 너무 무서워. 근데 찾았다. 이러면 <laughs>
음.
아, 두피에서 땀났어.
어우, 소름 돋아.
예, 그니까요. 아, 이게 너무 무서운 것 같아.
네.
와.
어떻게 이젠 집까지 쫓아올 생각을 하고.
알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할머니 <laughs> 지금은 괜찮으신 거죠?
좀 심장이 그때 생각하니까 벌렁벌렁하네요.
아니, 근데 이것만 얘기해 주세요. 서울이에요?
아니요.
아, 다행이다.
서울은 아니에요.
아, 인천이에요?
지방권이에요.
아, 인천이에요?
아니요. 이천도 아니에요.
아, 다행이다. 인천 아니죠? 아, 다행이다.
네.
네. 인천만 아니면 됩니다. 일단 알겠어요. 일단 우리 할머니께서 진짜 어머니 이런 서로 얘기해 주셨는데, 여러분들도 조심하세요. 항상. 뭘 먹고 있는 사람이 보인다면 항상 조심하세요. 절대 공포영화 보면은 이렇게 호기심에 문 열다가 소리 듣고 호기심에 문 열다가 다 죽잖아요. 네, 그런 거일 수도 있어요. 가지 마세요. 네. 일단 알겠습니다. 할머니, 아무튼 <laughs> 이번 주 지역, 아니, 이번 주 지역이란다. 이번 주 사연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네네. 몸 빨리 나으시고요.
네네.
네, 다음 주에 또 봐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할머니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